안녕하세요. 저는 터지는 육십육 사이즈에서 날씬한 오십오 사이즈로 변신한 조은희코치입니다.
잘했네.
저는 오 년 차까지는 디자이너 생활을 했는데, 어, 처음 오 년 차까지는 박봉에 매일 야근, 매일 혼났어요. <laughs> 스트레스로 인해 쓰러질 정도로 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로 인해서 만성 변비, 만성 피로, 또한 과격해진 성격이 생각납니다. 오 년을 넘지 못하고 그만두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저는 그거를 좀 이겨내긴 했습니다. 주된 스트레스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어, 디자인을 내서 상품 판매가 저조하면 제일 먼저 나가, 에, 회사에서 나가는 사람이 바로 디자이너입니다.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못해서 매출이 저조하다고 판단하거든요. 어, 매 시즌마다 새롭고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인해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언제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또한 나이를 먹으면서 오십 세가 되어도 나를 써주는 회사가 있을까라는 궁금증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며 맥주 한 잔으로 저희 하루를 달랬거든요. 그래서 다른 기회들을 계속 찾아다녔습니다. 잠시나마 저의 전공을 살려, 어, 의류 회사를 차려볼까도 생각해봤지만 최소 비용이 오억 이상 소요돼서 꿈속으로만 생각해 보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너무 희박하고요. 그래서 돈이 적게 드는 아동복 쇼핑몰을 투잡으로 시작했습니다. 나만의 쇼핑몰을 차근차근 준비하며 미래를 대비하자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는데요. 여성복 쇼핑몰은 대규모 쇼핑몰에서 많은 수량으로 값싸게 상품을 팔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극복하기 어렵고, 그로 인해서 사이즈는 많지만 어쩔 수 없이 아동복 쇼핑몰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되어 옷을 사입하고 판매하다 보니 옷이라는 것은 사계절이 빠르게 변하여 팔아야 할 때 팔지 못하면 재고로 남고 그것들은 모두 손해보는 장사였습니다. 옷이라는 것이 어떤 정해진 포맷이 없고 매번 바뀌는 아이템으로 익숙해질만 하면 새로운 것을 알려, 알아야 하는 일이 끝이 안 보이는 사업이었습니다. 인터넷 판매라 그 자리에 입고 다니는 것이 아, 아니다 보니 상품을 받아보고 사이즈가 크다 작다 색깔이 다르다 등 소비자와의 의견 차이가 많고 단골 손님이 생길만 하면 아이들이 다 커버, 커버려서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또 다른 소비자를 찾아야 했습니다. 물건을 사입할 때 목돈 나가고 소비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푼돈 맞는 장사였고 세금 등 뒤치다꺼리가 끝이 없었습니다.
그, 그때 친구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관한 책을 읽게 되었고, 그때 만났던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등 다수의 책들을 보며 월급쟁이로 허덕이며 살아가는 저의 삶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어, 코치님을 통해서 제가, 어, 허벌라이프 건강 모임에 초대를 받게 되었고요. 어, 그것을 통해 뭐, 음, 음식점을 해도 여러 종류의 음식을 취급하는 것보다는 콩나물 국밥이면 콩나물 국밥 하나로 승부를 내자는 생각으로, 어, 허벌라이프, 단순하고 심플한 허벌라이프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침 식사 시장, 건강시장, 비만 시장은 이 시대에 맞는 트렌드라는 걸 바로 눈치채 버렸습니다. 저는 먼저 이 사업의 승패가 저의 몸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반칙 안 하고 제품을 제대로 제답게 먹으면서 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제가 다니는 곳마다 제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어, 소비자에게 애원하지 않고 그들이 저에게 애원하도록 제 몸을 더 멋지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음, 이런, 음, 시간들을 통해서 건강과 자신감을 찾게 되고 퇴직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또한 남의 성공을 도와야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 속에서 한 발 한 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구현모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반대는 불신이 아니라 근심이라는 말에 참으로 공감합니다. 디자이너의 저의 삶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근심 속에서 살았습니다. 저는 이제 미래에 대한 근심에서 벗어났고 이곳에서 빛을, 빛을 보았습니다. 제 안에 있는 꿈, 제 안에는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열정이 있습니다. 저는 박순자 회장님처럼